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 우리나라는 천손의 자손이요. 우리나라는 칠성의 자손이다. 옛부터 그렇게 얘기를 하셨잖아요. 특히 칠성의 자손이다 라고 점지를 받았다면 태몽을 꿀 때도요. 우리가 뭐 저 푸른 바다 꿈을 꾼다든지 아니면은 뭐 좀 깊은 강물 꿈을 꾼다든지 거기에서 어떤 물에서 뭔가 받는 지적이거든요. 어, 바다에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 뭐 내가 긴 뱀을 잡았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거북이를 받아왔다, 잉어를 받아왔다, 또 강에서 이 사람들이 물고기를 받아왔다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우리 인간의 몸이 칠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게 아니고요. 요 사람들 자체는 말 그대로 자연에서 준, 하늘에서 준 선물 이래 보시거든요. 어, 바다를 보면 하늘과 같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용신 기도가 되면서도 칠성 기도가 되는 거거든요. 요렇게 태몽을 받은 자손들은 내 배를 빌려왔다 생각을 하시고 그 자손을 억압적으로 엄마가 나 이렇게 교육을 시키거나 또 너무 무방비 상태로 이 자손을 내버려 두는 거는 아닌 것 같거든요. 요런 자손들은 어디 가서든 많이 빌어라. 특히 이 아이가 어떤 중요 기로에 있을 때, 만약에 이 아이가 학교에 어떤 학업 때문에 문제가 있다든지 직장으로 문제가 있다든지 또 혼사에 문제가 있든지 어떤 이런 큰 부분의 그림이 있을 때 이 자손을 많이 빌고 닦아놨어야 된다. 그래서 특히 이런 자손들은 바다 같은 데 가서 많이 빌어줘라 이래 얘기를 하거든요. 뭐 강에는 하백신이 있다 그럽니다. 바다에는 또 용신이 계신다 하시고요. 그러면 여기에 이 자손들을 자꾸 빌어줘서 이 자손이 어떤 중요 기로를 열 때 그거를 해결을 시켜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요런 자손들에게는 또 특징이 이 아이들이 보면 눈치가 빠르고 이 아이들이 머리 회전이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눈치 빠르고 머리 회전이 빠른 아이들이라 부모들이 욕심을 낼 거거든요. 분명한 거는 부모들이 욕심을 내서 이 아이들의 교육을 과하게 과열시켜버려요. 그래버리면 이거는 지금 현재 이게 이백 씨씨밖에 안 되는데 얘한테 오백 씨씨의 지금 활동량을 주니까 아이가 결과적으로 이게 팡 터져버리는 경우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태몽은 좋았다 하는 분들도 계세요. 용꿈을 꿨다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이런 부분들인데, 이런 아이들은 조금만 부모가 약간 이렇게 내가 어드바이스만 해주시고 요 아이가 공부를 갈 수 있을 도록 이 길이 딴 길로만 가지 않는다면 자꾸 잡아주시고 이 아이의 문을 열어주세요. 그래야 이 아이가 일당 천의 일을 할 수 있고 일당 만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만 명의 목숨을 살리는 아이가 될 수 있고요. 천 명의 목숨을 거두는, 살려내는 아이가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있는 이 자손들이 보면 일찍 이 아이들이 영민함이 뛰어나다 보니까 과열 분위기가 갔다가 뒤에 와서 흐지부지 빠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손을 두고 아, 우리 엄마 배만 빌려서 나왔네 이 세상에. 그래서 이 자손은 이렇게 빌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우리가 칠 세까지 이 아이들을 빌어줘라. 어딘가에 바다든 어딘가에 뭔가 우리가 뭐 강이든 또 아니면 절이든 요렇게 빌어주어서 이 아이의 공을 찾으시고요. 십칠 세까지 이 아이를 어디든 인등이든 초든 꺼트리지 말고 가라. 그래야 아이가 자기 스스로의 어떤 삶을 살아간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엄마나 이런 사람들은 보면 아이가 칠 세, 십칠 세까지 부모들이 이런 걸 좀 안 해요. 왜 자꾸 우리가 빌고 닦아라 하냐면 이 세상에 올 때 이 아이는 엄마의 배를 빌려온 양모, 칠성이 이 아이의 부모, 그래서 이 아이 보고 이래 하라거든요. 요렇게만 해놓으시면 이 아이들이 관의 문을 열기가 쉬워요. 우리가 뭐 지금 로스쿨이 됐든 또 뭐 의대가 됐든 우리나라 화이트 칼라가 됐든 요런 관의 문을 갖고 들어왔기 때문에 열기가 쉽거든요. 이런 아이들이. 요렇게 하면 이 아이들의 학업이 엄마가 부모가 굳이 과열시키지 않아도 저절로 자발적으로, 설령 만약에 이 아이가 일찍 뭐 학업을 중퇴를 했다 하더라도 자수성가를 해서 이 아이가 어떤 뭐 장사를 한다. 그러다가 이 장사가 잘 돼서 상업이 되고 상업이 잘 돼서 사업이 되고 이렇게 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에게는 부모의 너무 빠른 옷칠이 빠르게 이 아이 화장을 시켜버려서 아이를 노화시켜버리는 결과를 발생합니다. 그래서 선천적으로 이 아이들이 생각이 보는 시야가 밝은 아이들입니다. 빨리빨리 읽어내는 이런 묘한 기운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칠성의 자손이다. 그러니까 이런 자손들에게는 부모님들이 부처님한테 가서 빌든 예수님한테 가서 빌든 십칠 세까지 어쨌든 불 꺼트리지 말고 자손을 위해서 부지런히 빌어놓으세요. 그러면 이 자손이 가는 길에 그래도 누군가의 어떤 인연법이 나서서 이 자손을 끌어가는 힘의 기운들이 굉장히 좋다. 이래 보시거든요. 지금부터 본인의 태몽이 거북이, 뱀, 바다, 물, 운물, 누군가 비손으로 빈다, 촉해고 빌었다, 촛대바위가 보인다. 아, 나는 물줄 칠성의 자손이구나. 지금부터 생각하셔서 본인을 가벼이 내 몸을 놀리지 마시고 본인이 원하는 대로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어머니 아버지 안 빌었으면 내가 지금부터라도 빌어서 이런 쪽으로 공을 들여보세요. 그러면 본인 하는 일이 뭔가 조금 술술 풀려지게 돼 있다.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